내 공장을 꿈꾸는 청년에게 공장을. 안녕하세요. 공장과 경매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공장은 울산 북구의 매매 공장입니다. 공장동의 내부입니다. 층고는 14m이며 전기는 290kW입니다. 중위층 공간이 있어 공간의 활용도가 좋습니다. 크레인은 5톤 한 대와 5톤 15톤 더블 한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휴게실과 식당 공간도 별도로 있습니다. 공장의 사무동입니다. 교통이 좋은 위치에 있으며 즉시 입주가 가능한 것이 장점인 공장입니다. 저희는 정직, 정확하고 공정함을 원칙으로 열정을 다하는 공장 중개 전문 공장과 경매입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